다 죽여버렸네, 그냥 싹 다. 아씨. <laughs> 아, 쟤 죽였어도 됐나? 아,
죽였어? 이런 씨발, 진짜 죽였네?
그게 내 잘못이 아니야.
전현이 먼저 덤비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야.
걔가 뭐,
미안한데 그건 변명이야. 다른 방법이 있었겠지. 네 말이 맞는 것 같아. 내가 잠시 욱했어. 이렇게 끝내버려서 미안해.
뭐, 도루마무 할까?
나도 미안해.
어? 도루마무 할까?
넌 잠깐 생각 좀 해야겠어.
어떻게 하면 됐냐고.
혼자 조용히. 나중에 봐, 브이.
아, 어떡해. 나 얘랑 연애 못하면 어떡하냐고.
또 보자, 주디.
아, 어떡해. 나 얘랑 연애.